와! <laughs> Aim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이겼다고. 자꾸 초대를 주시지? 왜? 뭐예요? 뭐 있어요? 왜 가만히 있어요? 왜 이렇게 굼떠 사람들이? 왜 이렇게 활동적이, 왜 이렇게 굼떠요? 뭐야 이거? 서버가 이상한데? 뭐가 좀 delay가 있는 것 같은데? Ping 뭐야? Ping이 뭐야? <laughs> Ping이 왜 300이냐 지금? 유럽이잖아 유럽. 아, 유럽 애가 날 초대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날 쳐다봤구나. 폭파방 가자고? 아, 폭파방 가자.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폭파 사라진 거 아니에요? 폭파 다 런앤고라고. <laughs> 런앤고를 왜 하고 있어? 방장이 미쳤네. 더 웃긴 건 다 하고 있어. <laughs> 폭파방이 여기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서 할 수밖에 없는 거지. 막 암살하고 있어. 왜 또? 나는 왜 폭파가 더 재밌는데? 아, 이 아저씨 지키기 싫단 말이에요. 이 아저씨. Team kill, team kill, team kill 안 돼 이거. Team kill. 아, 이거 team kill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I am shotgun. 저는 shotgun입니다. 뭔 소리야. I am shotgun이, 저는 shotgun입니다. <laughs> 접죠. 새벽 되니까 보점밖에 없던데. <laughs> 안 돼. 내일 김호코님 오기로 했단 말이야. 김호코님이랑 같이 하기로 했단 말이야. 어? 오! 야, 뭐야. 포트리스야? 디즐리님 혼자 남았어요. 위에 있죠? 아! 네, 디즐리님 뒤졌어. 아, 기다리고 계신가요? 아, 네, 네, 호코님. 예, 기다리고 계셨군요. 호코님이, 딱 봐도 이 두 분이 부부라는 게, 예, 근데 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지었어요? 이거는, 어떻게, 밸런스 이발이라고 적혀있네요. 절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맞나요? 김호코님 방 맞아요? <laughs> 아, 여기다 common 백악이라고 적어놨네. 여기가 각포 있거든요, 여기가. 여기에. 나 까먹었어. 어디였지, 여기가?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깜짝이야. <laughs> 이 맵 가폭짜리 7개인가? 이게 몇 개 있어요, 있기는. 근데 기억이 안 나. 2개 정도 기억이 나는데 하나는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가면서 야, <laughs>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그냥 감으로 던져, 그냥 감으로. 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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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laughs> Wow! Wow! Unbelievable! 뭐죠? <laughs> 뭐야? 잠깐만. 딴 사람을 죽인 것 같은데? <laughs>
Secure your bomb device.
Nani?